네, 찬송가 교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가는 사백오십삼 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입니다. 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네, 이 찬송은 내가 예수를 더 알고자 하는 이유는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다, 이런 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날마다 날마다 더 알고 싶다. 우리나라 말에는 내 평생의 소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래 가사는 더, 조금 더, 더 예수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가사로, 그 단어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초록색으로 써놓은 단어가 더, 더 알고 싶어요. 예수에 대해서, 그의 은혜에 대해서, 그의 구원하심에 대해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 이런 가사입니다.
삼 절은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내 믿음을 굳건하게 해준다. 그리고 사 절은 예수님이 가지신 보좌의 영광과 또 평화의 왕 예수가 곧 오실 것이다. 그것을 내가 더 알고 싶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가르쳐주기 위해서 라는 고백입니다. 계속해서 삼 절과 사 절을 부르겠는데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그럼 우리가 일 절, 이 절부터 쭉 불러왔는데요. 혹시 우리가 말씀을 배울 때 누구를 스승으로 삼는다 한 가사가 나온 게 있었는데 혹시 보셨나요? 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쳐 달라고 이렇게 노래합니다. 다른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스승이 될 수 없다. 요즘 같은 이 사이비가 난무하는 세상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평화로울 때보다는 남들이 상상할 수 없는 슬픈 일을 당할 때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자기 아들을 먼저 보낸, 자녀를 잃은 아버지가 노래를 짓는다면 얼마나 슬픈 노래가 만들어질까요? 근데 여러분, 이 찬송이 자녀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바로 지은 시라고 하면 여러분 믿어지시겠습니까?
예수를 내 마음에 모신 후 내 삶에 얼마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던가. 예수를 내 마음에 모신 후 오랫동안 찾았던 빛을 내 영혼에 가지게 되었네. 예수를 내 마음에 모신 후, 예수를 내 마음에 모신 후 바다 물결처럼 내 영혼에 기쁨의 홍수가 넘쳤네. 예수를 내 마음에 모신 후. 자녀를 땅에 묻고 돌아오면서 지은 시라고 생각하면 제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이 찬송 불러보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 보라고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이 찬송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파도가 이렇게 밀려왔다가 정점에 이르고 다시 이렇게 차분히 내려가는 그런 리듬과 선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음이 점점 고조되면서 가장 높은 음에 제일 중요한 가사가 오게 하는 그런 수법을 썼습니다. 우리말 가사는 기쁨이 넘침은 하고 되어 있지만 저기에 영어 가사는 my heart, 내 마음속에, 어디에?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찾아온 이후로부터 이 모든 것이 바뀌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녀의 장례를 치른 직후에 쓰여졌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작곡가 가브리엘은 이 찬송시를 쓴 맥다니엘 목사의 심정을 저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물밀듯이 밀려오는 파도의 모양으로 노래를 지었습니다. 아마 그분은 이런 것을 느꼈을 것이다 라고 음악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보면 솔라시 도레미 파솔 이렇게 쫙 한 번도 내려옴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쁨이 그렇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주 예수가 내 마음에 오신 후부터 그랬다. 우리 인생에 이렇게 비씨와 에이디를 나누는, 예수님이 오기 전과 오기 후를 나누는 그런 찬송입니다. 삼 절, 사 절에서는 예수가 내 마음에 오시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우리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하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춰 하늘 눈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네, 지금까지 부르신 내용도 예수 믿은 후에 나에게 일어난 정말 놀라운 변화입니다. 그런데 이 찬송의 가장 빛나는 부분은 오 절에 나옵니다. 오 절에 이르러서야 이 찬송의 작가가 아들을 잃고 나서 어떤 소망을 가졌는지 오 절에 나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하나님의 품에 보낸 분들에게 파도같이 밀려오는 가장 기쁜 소식은 뭘까요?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 그거겠지요. 영원히 죽은 내 아들을 볼 수 없다면 여전히 슬픔 가운데 있어야 되겠지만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신 이후로 그 아들을 다시 만날 수 있다 하는 그 소망, 그것을 오 절에서 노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 절을 조금 천천히 천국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예, 제가 초록색으로 내 맘에라는 단어를 초록색으로 썼습니다. 예수님이 그 어디에도 아니고 내 마음에 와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초록색으로 기쁨과 함께 오시는 예수님을 제가 써보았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아직 기쁨이 잘 안 오십니까? 그러실 것 같아서 후렴을 한 번 더 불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지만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또 기뻐해야 될 이유가 하나 더 있지요. 이 강물같이 흐르는 이 기쁨은 성령께서 오셨기 때문이다. 우리 백팔십이 장 일 절과 마지막 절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 절 가사 어떻게 됐는지 생각나십니까? 금방 지나가 버렸죠. 일 절 가사는 성령께서 오셔서 내 마음이 그리스도의 집이 되었다, 그리스도의 거주지가 되었다, 이런 가사입니다. 우리가 너무 익숙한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내가 뭐라고 노래하는지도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자, 이 절 가사를 잘 보시면 놀라운 가사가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불러보겠습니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잠깐 우리 다음 구정 때는 찬송가 교실이 없습니다. 너무 아쉽지요? 구정 지나면 이 찬송가 노래는 리듬과 멜로디와 화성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 리듬과 멜로디와 화성에 따라서 우리가 부르는 노래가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가, 그 비결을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손뼉을 어떻게 쳐야 은혜로운지, 어떻게 치면 안 되는지 다 다음 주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 우리 손을 들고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